어? 뭔가 될 것 같은데? 누나가 써.
얘기할래? 오만 원 빵?
어? 왜 그래? 왜 갑자기 고장났어? 술 먹으러 왔다. <laughs> 선물 받았어요. <laughs> 어디가? 어디가? 인형 뽑기 요즘 저렇게 돼 있어.
상가 있어, 큰 쌍.
우와. 아니, 무조건 저렇게 해놓고 사람 사고 싶게 만들고.
어, 어, 올, 집게가 올라가면서 푹 치는 거야.
어? 뭔가 될 것 같은데?
그치, 그치.
그렇게 하니까?
저, 저 끝에다가 집게를 이 대각선 이렇게 넣으면은 이 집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탁 치면서 절대 안 돼. 넣는 거야. 뽑아줄까, 이거? 내 손으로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우와. <laughs> 아, 요즘 이렇게 나와 있네.
아, 이게 이렇게 이름 나왔네. 우와, 안에. 뭐야?
이거 뭐지? 담요야?
아, 담요래.
아, 손잡이 담요?
예, 세상. 어, 손잡이 담요네.
지퍼는 뭐야? 아, 이렇게 만드는 거야?
어, 보가, 보가, 어.
우와. 카페 아르무아.
커피 나무도 괜찮지 않을까?
아, 여기가 더 이쁜 것 같아. 문을 열어보시오.
뭐야?
이거 맞아? 헉, 이쁘다.
아, 이거 봐야 돼. 아, 쫄로 들어.
아, 여기 사진, 사진 스팟이야?
여기가 입구 아니야?
둘, 오! <laughs> 여기가 입구였어.
아, 초점이 안 잡혀. 한층 더 있대.
아,
한층 더 올라가자.
이쁘다. 카페 되게 이쁘지?
음.
뭐 자연스럽게 올라와. 열심히 찍지 말고. 루프탑. 어, 여기 루프탑이네.
아, 너, 너가 좋아하는 감성이 아닌데.
그니까. <laughs> 요즘은 다 키오스크로 하네.
어, 넌 뭐 먹을래? 넌 말차 딸기 라떼?
나는
아, 초당 옥수수 라떼.
이 시원한 거야?
오니 아이스 들으자.
아, 이렇게 이걸로 하자.
맞아.
선택 안 하.
이렇게.
응. 누나가 쏜다.
누나가 쏜다.
이거 여기 확대. 아니, 그렇게까지.
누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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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누나가 쏜다. 맛있게 물어.
이야. 끊을게.
꽃 같다. 귀여운 꽃.
안녕하세요.
좀 이쁜가요? 잘 나오나요?
네.
빛이 어디로 이렇게 오나?
빛이 저기밖에 없는데 뭐 그러면 밥을 한 숟가락 먹고, 왜냐면 시험 볼 때 배 아프면 안 돼가지고.
응.
점심을 먹으려 했는데 집에 들어오니까 두 시? 근데 아, 밥 먹기가 좀 애매해가지고 시간이.
응. 음, 그러니까.
예, 가방에 넣어놔야겠다. 잠시만. 이거 라이터 뭔지 알아?
배경 뭔데?
저번에 우리 여행 갔을 때 네 불꽃놀이 한다고 샀던 거 나 그때 이 가방에 넣어놓고.
아직도 있는 거야?
그때 이, 그때 둘 데가 없어서 여기 앞에다 넣어놓고.
불안할 것 같아.
왜?
이거 가방에 했다가 눌리면.
아니, 안 눌리지. 언제나 불꽃놀이 하고 싶다고.
나 그때 처음 불꽃놀이 했어.
응. 다치거나 뭐 닦을 거 있을 때 필요할까봐.
에? 야, 그거 피부에 하는 거 아니잖아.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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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코올. 우리 아빠 해파리 쏘였다고 소주 붓고 있더라. 그리고 병원 갔잖아. 개 아파서. 잡아봐야겠다 아빠가. 그래서 자 들어가서 쏘여가지고 소주 부었다가 이게 부어가지고 병원 갔거든. 한 일주일 아파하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 나한테 보여줘야 된다고.
차라리 된장을 바르겠다, 야, 소주보다.
나한테 보여줘야 된다고. 나한테 해파리 어떻게 생긴지. 진짜 초딩 때인가 중딩 때.
오빠 편지 내가 줬나?
안 줬는데?
줬지? <laughs>
여기 있는 한번 읽어볼까?
응.
아니, 읽으면 울 것 같아서 집 가서 읽을래.
왜? 울 것 같아?
이거 편지 아니. 이거 맛있더라 이거. 이거, 이거 설탕 하나도 안 들어가 있는 거야.
자일리팝?
그냥 자일리톨 단맛.
집에 많아?
어?
많아?
없는데 더 이상.
근데 왜 나 줘?
아니, 너 집 가면서 술 먹고 집 갈 때
안 먹어도 되는데.
너, 너 소주에 타 먹어.
그러면 집 갈 때 줘.
집, 아니 아니 그냥 내부터 오늘 다 먹자.
<laughs> 아니야, 아니야. 집 갈 때 줘. 만약에
얘도 집 갈 때 줄 거야. 너 가만히 냅둬.
아니야, 아니, 어, 그래, 아니야. 어,
왜? 아니 그냥 하루 종일 들고 다니게?
기다려.
어떻게 넣다 보면 아! 아?
아야, 내가 선물 준 거를 그렇게 구기면 안 되지.
아니 이렇게.
안 돼, 안 돼. 아, 야, 야, 나 꾸기지 마. 아, 하지 마. 아, 내가 줄게. 아, 이거 아, 하지 마. 아, 이거 뭐야. 아, 이건 아니지. 야, 누가 선물 준 거를 이렇게 묵사발을 만들면.
아니 이거 구부러지는 거잖아.
내가 집 갈 때 줄게.
알았어, 알았어.
아, 이렇게까지 안 구겼었는데 나도 와.
아니 이거
아야.
구부러지는 거잖아 원래.
이거
오, 맛있겠다. 아, 맞네.
어. 내가 봤어, 내가. 내가 못 봤으면 음식 못 먹을 거야, 내가.
그러니까 완전히 까먹을 뻔했잖아.
음. 한입 마셔, 한입 마셔볼래?
맛있어?
그냥 맛있다면 그냥 녹차 라떼야. 그냥 저기 어디.
응. 맛있다.
이건 뭐야?
나 녹차 좋아하잖아.
허브. 음, 허브 냄새.
약간 땀 냄새 나는데.
이상한 사람.
말차 치즈 그건가?
음, 음. 왜, 왜? 짱 맛있어?
찍었어?
아니, 지금 이렇게 찍어 먹어.
와, 개맛있다. 나 치즈케이크 일 년 만에 먹어보는 것 같아.
에이, 너 저번에 나랑 뉴욕 치, 뉴욕 치즈케이크 먹었잖아. 저번 주에 뉴욕 치즈케이크. 응. 뉴욕 치즈케이크 내가 사줬잖아.
아니야.
뭐라니요? 내가 사줬구만 너를.
아니야. 치즈케이크를 안 샀어.
뉴욕 치즈케이크.
뭔 말이야.
뉴욕 치즈케이크 내가 사줬잖아.
안 사줬다니까?
아, 내기 할래?
어.
오만 원 빵?
어.
어, 베라 베라. 원래 서비스.
그거는 아이스크림 이름이잖아.
예. 뭐 나는 너가 그때 뭐
아니, 베라 가서 뉴욕 치즈케이크 아이스크림 샀다 해야지. 뉴욕 치즈케이크 하면은 당연히 치즈케이크지.
저 내가 아니지, 누가 누가 더 누가 더 뉴욕 치즈.
아이스크림이 아니라. 참네.
너 많이 먹어 지금. 나는 케이크를 그렇게 안 좋아해.
왜?
너 이거 먹고 배불러지. 내 낙곱새에서 낙지, 곱창, 새우를 다 먹을 거니까. <laughs> 아니 많이 많이 더 사줄자.
응, 아니, 나는 다 먹을 수 있어.
어. 뭔가 에바예요. 어떻게 여자가 남자보다 더 잘 먹는 커플이 있냐. 너가 나보다 더 체격이 큰 것도 아니고.
고기류는 오빠가 더 많이 먹을걸? 국물에 들어간 거 말고.
근데 너도 만만치가 않아. 나는 원래 뭐든 다 많이 먹는데 너는 그냥 양꼬치면 일단 일단 꼬치도 나랑 너랑 안 맞는다고 앞에가 그 뭐라 하는 사람이 어딨냐.
같이 먹어야지. 혼자 오빠 나 오빠 나 이렇게 돼야 되는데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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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빠 오빠 나 이렇게 돼.
어. 먹는 속도 누가 더 아, 그러니까 그게 중요해 그렇게? 누가 이거 반반 안 했다고 짜증내는 사람이 어디 있어? 누가 양꼬치집 가서 반반이 아니라고.
아니 근데, 근데 짜증은 안 내?
어. 서운해. 양꼬치 나도 먹어야 되는데 힝 하면서 막. 됐어?
기다려봐.
어.
기다려봐. 이렇게 여기서. 아니 아까 오빠 자세 잘 취했잖아. 왜 왜 그래? 왜 갑자기 고장났어?
아니 아까 자세 똑같았어.
아니야. 아니.
그대로야. 일 점 이 너가 한 거.
아니 그게 아니라 위치가 그래. 아니 눈이 이 선으로.
내가 조절해볼게. 눈. 눈, 눈이 밑으로 갔는데? <laughs> 이제 지금 중간 점은 몇?
점점 표정이 안 좋아지는 것 같은데.
그냥 표정 좀 펴. 사진 찍을 때는.
아니 너가 나 짜증나게 했잖아.
다시 줘봐. 나 감 잡았어. 감 잡았어.
감 잡았어?
I saw potato. 하나 둘 하나 하나 셋 하나. 내가 너
자리를 옮겼어요. 언제 저녁했어?
저번 주말에
곧 저녁 아니었어? 벌써 저녁 한 거였어?
걔 데리고 막 염병했는데 걔도 오염.
원래 개맛겠다. 아 겨울에.
존나 존나 좋아. 근데 그분을 깨고 괜찮았어.
근데 그러다가 병, 병 걸린 사람 없었어?
예전에 요즘에는 상점이란 게 있었어 우리는.
이제 밥 먹으러 가봅시다.
아이폰 메모장 천 개.
내 아이폰 메모장 전개. 나 잘하지 않아?
주문해도 되나요?
네.
저 이거
술 먹으러 왔다. <laughs> 아, 나 약간
아, 네, 감사합니다. 우리 예전에 할머니 집 가면은 이거 있었는데 보리차 국물 여기. 일 끝났어 친구들과
누가 불렀지?
다이나믹 듀오.
아,
아, 물 맛있다. 아이들 하나 사올까?
있어? 당장 눈알에 넣고 싶긴 해 지금.
오빠 사올게.
이래요.
어?
이래요.
한 아이들.
아이 들어?
어.
그래. 그럼 오빠 쓰고 오빠가 가져갈래? 오빠 필요하니까 어차피.
필요하진 않아.
여기 약 써있잖아, 약.
약.
닫았으면 개변수 일요일이었어.
에바인.
근데 닫았을 것 같네. 가게 너무 어, 나 약국이 간판이 이제.
생긴 게. <laughs> 이것 좀 보관해주라. 고마워. 어떡하지? 여기도 맛있겠다.
어, 여기
아, 여, 여기도 곱창절기.
초밥이네, 초밥.
맛있겠다.
응.
<laughs> 와, 땀나.
응.
술집 갔다가 눈 건조해서 약국 가고 있는데
거의 다. 누구한테 말하는 거야?
카메라요. 샀다 드디어. 풀하이. 얼른 가자. 길이 어디뇨? 길을 안내하거라.
여기 여기. 쭉 가면 돼, 쭉.
여기서 쭉?
어, 쭉.
그랬어?
어,
아, 맞아?
쭉.
아닌데. 우리 좀 더, 좀 더 여기서 이렇게 갈 건데, 우리.
쭉.
이걸 위해. <laughs> 진짜. 멍게. 육회.
와사비 어디 있어?
<laughs>
사장님, 혹시 와사비 좀만 따로 주실 수 있어요? 와사비가 없어. 한잔 받아라. 있어가지고 제가 그 알잖아, 그 배스킨라빈스 가면은 그래.
어. <laughs> 거미인데?
연어.
연어?
물에는 삼각김밥 이십 개요.
<laughs> 야, 삼각김밥이랑 비교하면 어떡해.
내, 내 이십 일 식량이요.
야, 삼각김밥이랑.
한 조각씩 보면 도톰해.
그렇게 시킨 연어. 도톰하고 큰 줄 알았더니 도톰하기만 함. <laughs>
어, 봐.
아.
한잔하자.